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러스트 페어에 참가하려는 초보 작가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페어에 참가하면 굿즈도 팔고 사람들도 만나고 내 작품을 알릴 기회가 되니까 너무 기대되죠? 근데 아무 준비 없이 참가했다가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의 손해만 보고 돌아오는 경우도 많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일러스트 페어에서 손해보지 않고 제대로 준비하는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어떤 부분을 꼭 체크해야 하는지, 실제로 매출을 내고 성공적으로 페어를 마치는 방법까지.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손익 계산이 최우선이다. 일러스트 페어 참가, 돈이 얼마나 들까요? 페어에 참가하려면 부스 임대료가 기본이죠. 여기에 부스를 꾸미는 비용, 진열대, 상품 제작비, 포장 비용, 무료 나눔 굿즈까지 생각보다 고정 지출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최소한 얼마의 매출을 만들어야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 있는지 계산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부스 참가 비용이 가장 작은 A타입의 경우 부가세 포함 66만원, 부스와 매대를 꾸미는데 34만원, 굿즈 제작비, 포장비, 기타 비용이 100만원, 이렇게 총 지출이 200만원이라고 하면 적어도 200만원 이상의 매출을 내야 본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페어에 참가하는 기본적인 인건비, 페어를 준비하며 소비된 시간과 노력, 그리고 여러분의 디자인 비용 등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가정한 지출 내역보다는 더 많은 매출을 만들어내야 손해를 보지 않고 페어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내가 팔 굿즈의 판매가를 정하고 목표 매출을 계산해야 합니다. 그런데 페어에서는 판매가의 마지노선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왜냐면 비슷한 상품을 판매하는 작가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어떤 굿즈를 몇 개 만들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큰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절대로 나는 가져간 굿즈를 다 팔고 올 거야 라는 환상은 버리세요. 재고는 항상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몇 퍼센트 정도의 재고까지 감당할 수 있을지 꼭 계산해야 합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1번, 손익분기점을 정확히 계산하고 최소 목표 매출을 정한다. 2번, 페어에서 판매할 굿즈의 가격과 개수를 현실적으로 계획한다. 3번, 재고 부담까지 고려해서 발주량을 결정한다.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두 번째, 일러스트 페어에서는 작가가 아닌 장사꾼이 되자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페어에 가보면 정말 많은 작가분들이 본질적인 걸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 왜 페어에 참가하시나요? 내 작품을 알리고 싶어서? 이런 작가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개인 작가분들은 굿즈를 판매하기 위해 참가합니다. 즉 우리는 판매를 하러 간 거예요. 그렇다면 그 순간만큼은 작가가 아니라 장사꾼이 되어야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시장에 과일을 사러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길게 늘어선 과일 가게들이 전부 비슷한 과일을 팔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게 주인은 계속 이렇게 스마트폰만 보고 있어요. 그런데 옆 가게 주인은 살가운 인사와 함께 오늘 어떤 과일이 좋은지 설명해 주면서 구매하면 서비스까지 준대요. 여러분이라면 어디에서 사시겠어요? 당연히 친절한 가게에서 사겠죠? 이건 일러스트 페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페어에는 많게는 수백 명의 작가들이 참가하고 그중 비슷한 상품을 파는 작가도 많아요. 그러면 관람객들이 우리 부스에서 구매하도록 하려면 어느 정도의 호객행위는 필수입니다. 친절한 응대와 밝은 분위기가 아주 중요하겠죠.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표면적으로 여러분은 작가이지만 페어에 나온 순간 여러분은 장사꾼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부스 꾸미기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짚어드리고 싶은 세 번째 포인트는 부스는 무조건 눈에 띄어야 한다입니다. 일러스트 페어는 바둑판처럼 길게 한 줄씩 배치된 부스들이 여러 열로 늘어서 있어요. 관람객들은 처음엔 하나하나 천천히 둘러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품도 부스도 다 비슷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 대충 훑어보면서 지나가게 됩니다. 그럼 내 부스가 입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면 이미 앞에서 지친 관람객들은 그냥 지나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부스를 아주 눈에 띄게 꾸며야 합니다. 부스 꾸밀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멀리서도 한눈에 보이는 크고 강렬한 장식이 필요하다입니다. 어? 저기 뭐지? 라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데코레이션이 필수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부스 꾸미기 팁은 첫 번째, 커다란 현수막 혹은 대형 포스터 활용하기. 두 번째, 멀리서도 눈에 띄는 강한 색상과 대비를 활용하기. 세 번째, 작고 귀여운 소품보다는 전체적으로 시각적 존재감을 키울 수 있는 소품 활용하기. 여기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기억해 주세요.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소품 위주의 장식은 피하시고요. 존재감이 묻힐 수 있는 주변 부스와 비슷한 톤 혹은 비슷한 방식의 진열도 피해 주세요. 자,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 꼭 기억하세요. 손익 계산을 먼저 해서 최소 목표 매출을 정한다. 둘째, 페어에서는 작가가 아닌 장사꾼이 되어야 한다. 셋째, 부스는 최대한 눈에 띄도록 꾸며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신다면 절대 손해보시지 않고 일러스트 페어를 아주 만족스럽게 그리고 멋진 이익을 취하면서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거나 특별히 제작하고 싶으신 굿즈가 있는데 어디에서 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진 링크를 통해 문의주세요. 순차적으로 신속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